안녕하세요. 닌자 일 호입니다. 오늘은 아이언 배런의 열 가지 티엠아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언 배런은 닌자고 드래곤 헌터 최초의 차원 스토리의 최종 보스입니다. 두 번째, 드래곤 헌터의 수장이었습니다. 세 번째, 퍼스트본에 의해 왼쪽 팔다리가 없어져서 왼팔에는 벤지스톤 체인을 달고 왼발에는 목발을 쥐고 다닙니다. 네 번째, 제품에서는 오른쪽 다리가 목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마스터 웩의 거짓말의 위력을 알려주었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언 배런이 여전히 살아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마스터 첸과 마찬가지로 싸우지도 않고 이긴 최종 보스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언 배런이 앉은 옥좌는 울트라 드래곤의 유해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아홉 번째, 닌자고의 최종 보스 중 가장 초췌한 모습입니다. 열 번째, 권력용이 매우 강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언 배런의 열 가지 티엠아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